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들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려 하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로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의 첫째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로 제자 삼으신 자이고 동시에 가장 가까이에 두셨던 제자였죠. 이런 베드로의 권위는 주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도 쭉 존중받아 왔습니다. 베드로는 자연스럽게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 중 하나가 되었죠. 이런 베드로가 안디옥 지방에 방문했을 때 안디옥 교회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식탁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는 행위였죠.
그런데 베드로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신도들이 베드로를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찾아왔다는 것 자체가 그들이 베드로에게 이 일을 책망하고 따져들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가 보여준 행동이 심히 실망스럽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이 나타나자마자 자기 몸을 숨겨 황급히 그 자리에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가 그날 보여준 행동은 일종의 메시지가 되어서 사람들 사이에 전파되었습니다. 그 메시지란 무엇입니까? 이방인들과 함께 식탁 자리를 갖는 것은 부정한 일이다. 율법에서 정한 그 부정한 일이 오늘날 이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부정하게 여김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복음의 메시지와 맞지 않는 것이었죠. 베드로는 일찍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과 이방인 고넬료에게 세례를 주었을 때에 성령이 임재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는 일, 그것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사람입니다. 당연히 베드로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 말씀을 듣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에 대해서 말하고 가르쳤겠지요. 그런데 이날 그가 보여준 행동은 그가 가르쳤던 것과 상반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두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판관이 되어 베드로를 책망하는 바울의 입장에 섭니다. 그래서 바울의 말이 얼마나 타당하고 옳은지에 관심을 갖죠. 그런데 오늘은 좀 달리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베드로의 입장에 한번 서보는 겁니다. 그러면 베드로가 보여준 행동이 우리들과 얼마나 닮아 있는지를 깨닫게 될 겁니다. 먼저 베드로에게 복잡한 사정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 이해하고 가야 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자신을 책망하러 온 사람들이 두려워서 베드로가 그 자리를 떠나 도망간 사건이 아닙니다. 복잡한 상황 속에서, 복잡한 사고 속에서 베드로가 선택한 일입니다. 이 복잡한 상황이란 무엇이냐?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화두, 신앙적 화두 중 하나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일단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맞고 그들이 구원의 대상이라는 것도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에 따르고자 할 때에 우리 안에 찾아오는 수많은 작은 질문들이었습니다. 자, 이들에게도 율법을 가르쳐야 됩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만 가르쳐야 됩니까? 율법을 가르치는 것을 따르자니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고 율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라고 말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지키라고 말해야 되나? 아니면 지금은 효용없는 낡은 것이니 지키지 말라고 해야 하는가? 반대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것만 가르치려고 할 때에 제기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태반이 구약시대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필시 구약 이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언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생각하여 제자들이 자신들의 기억을 되짚어보니 여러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안식일에 율법대로 행하지 않은 제자들의 행위를 그냥 방관하신 적도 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바리새인들과 각을 세워 대립하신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자신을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으시고 부자 청년에게 율법대로 다 행하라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대체 이 상반되는 이야기들을 어떻게 엮어내야 하겠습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 작은 질문들이지만 쉽사리 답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신앙에 관한 것이고 복음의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였으니까요. 이에 대하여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베드로도 다르지 않습니다. 베드로도 이러한 작은 질문들에 대하여서 쉽사리 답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도 말을 아끼고 전과 같은 하나님의 환상이나 계시 혹은 성령의 역사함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기를 원했을 겁니다. 그리고 기다렸을 겁니다. 이게 맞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 복잡한 상황 속 그 가운데에서 마음의 혼란함을 경험하게 되고 그 결과 복음의 길에서 살짝 벗어나게 됩니다. 이 사건을 우리가 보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어떤 잘못을 했는가 여기에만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됩니다. 그 잘못이 태동한 상황, 바로 복잡한 상황과 그 내적인 갈등, 혼란에 초점을 먼저 맞춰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복잡함, 혼란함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이기 십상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단순하지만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하는 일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선을 베풀며 살라고요? 네, 선을 베풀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단순한 명령이지 않습니까? 대학생 시절 지하철을 타려고 가다 보면 눈에 밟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계단 중간에 앉아서 돈을 구걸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면 어느샌가 무릎 위에 뭔가를 내려놓습니다. 눈을 뜨고 쳐다보니 거기에 구구절절한 사연이 적혀 있습니다. 그 광경을 보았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나간다? 아니면 돈을 준다. 지나가거나 아니면 돈을 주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둘 중 하나입니까? 아닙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그 방향이 정해지면 수많은 작은 질문들이 뒤따라옵니다. 주기로 하였습니까? 그럼 얼마를 주겠습니까? 처음에는 주머니에 있는 거 다 털어서 주기로 했습니다. 설사 10,000원짜리가 있어도 그렇게 줘봤습니다. 정말로 고마워하더라고요. 근데 그땐 저도 학생인지라 10,000원이 컸던 거죠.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 생각하다가 1,000원짜리 3장을 두 번 접어서 지갑 한켠에 꽂아놓고 다녔습니다. 언제라도 그러한 사람들이 내 눈앞에 나타나면 그들에게 그거 꺼내서 줬습니다. 이것을 한참 이런 식으로 한참 살고 있는데 어느 날 한순간 문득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대체 뭐하고 있는 건가? 기계적으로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불쌍해 보이는 사람을 발견하면 그 사람이 내게 다가오기도 전에 나는 그 값을 치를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거 꺼내서 종이 조각 하나 꺼내서 줘버리는 겁니다. 혹여나 그냥 지나쳤을 때에 받는 양심의 가책의 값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 더 이상 선행이 아니었습니다. 좀 더 신앙적인, 좀 더 직접적인 신앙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기도는 어떻습니까? 신앙인이면 누구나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기도합시다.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 드립시다. 그런데 생각이 안 떠오르면 어떡합니까? 기도하려고 눈을 감았는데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생각들이 허공에만 둥둥 떠다니면 어떡합니까? 그거 기도입니까? 아니면 기도 안 한 겁니까? 우리가 모여있을 때에 누군가 대표해서 기도합니다. 그거 들으면서도 딴 생각을 한다면 그거 기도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처음에는 잘 듣다가 아멘 아멘 하다가 중간 이후로 불현듯 다른 생각이 나서 그 기도의 끈을 놓치면 그거 기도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아니면 반만 한 겁니까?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시간에 와서 예배 드리고 났는데 아무런 감흥이 없다면 예배 드린 겁니까? 예배 드리지 않은 겁니까? 예배 드렸는데 은혜가 없는 겁니까? 예배 드리지 않은 것이라서 은혜가 없는 겁니까? 정말 단순하게 이런 일도 있죠. 사람들이 모여서 아, 우리 기도합시다. 아, 기도합시다. 좋죠. 우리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언제 모일까요? 언제 모일까요? 꿀먹봉. 그러게요. 언제 모일까요? 진리는 단순한데 그걸 우리 삶에 적용하는 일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인이어야 하는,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되는 필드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말씀 중에 감동받는 순간, 말씀 중에 감동받아서 결단하는 시간, 거기가 아니라 이 말씀을 들고 나와서 내 삶으로 돌아가 그것을 적용하려고 할 때에 느껴지는 그 모든 복잡함 속에 우리들이 싸워야 하는 필드가 있는 겁니다. 왜냐? 그 복잡함은 우리로 말미암아 혼란을 가중시키고 두려움의 대상을 잘못 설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베드로에게 일어난 일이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식탁 예절 어디서 배웁니까? 자라면서 아주 어린 시절 가족들이랑 같이 밥 먹으면서 식탁 예절을 거기서부터 배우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유대인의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식탁 예절이 모두 율법의 정결법 거기에 기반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율법에 대한 인식이 없었을 그때부터 그들은 율법에 대해서 배우는 겁니다. 그들이 배우고 몸에 익히고 생활로 만들어낸 모든 것들이 율법과 얽혀 있습니다. 그러한 유대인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래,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으니 이들과 함께 식탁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부정한 이들이 아니라는 거 이제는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으니까요. 그런데 음식 하나가 와서 놓이는 때마다 새로운 사람이 와서 식탁 자리에 앉을 때마다 두근두근 하는 겁니다. 왜? 그 음식 안에 부정한 음식이 들어있진 않을까 걱정이 되니까. 저기 와서 새로 앉은 저 사람이 부정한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저 자리에 앉은 것은 아닐까? 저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찾아오니까요. 그러한 두근거림 속에서 작은 질문들이 끊임없이 떠올랐을 겁니다. 이렇게 될 바에야 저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면 더 좋은 게 아닌가. 율법도 좋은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서 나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좋은 것이니 가르쳐도 되지 않을까? 이러한 내적 혼란함 속에서 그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베드로에게 누군가가 찾아온 겁니다. 베드로 안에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나를 책망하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 뭡니까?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이 질문들을 그들이 했을 때에 나는 답변해 줄 말이 없다는 겁니다. 이 두려움의 상황, 이 두려움의 상황으로부터 베드로는 등 돌려 도망쳐버린 겁니다. 아무리 진리를 우리가 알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현실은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혼란함 속에서 우리는 당연히 두려워할 만하고 당연히 두려워해야 하는 무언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상들이 하나님의 주권보다 더 두려운 것이 되었을 때에 우리는 바로 그 순간부터 복음의 길에서 벗어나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현실의 복잡한 그 속에서, 혼란한 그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바울은 16절에서 복음의 진리를 다시 한번 우리 안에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혼란함 속에서 내가 행하는 일, 복음에서 멀어진 생각들, 이러한 것들이 죄임을 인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복잡함 속에서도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복음에 비추어 나를 보아야 하고 그 안에서 내가 잘못한 부분에 대하여 회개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그는 자기 인식을 새롭게 하게 합니다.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던 사람입니다. 이게 우리가 가져야 할 새로운 인식입니다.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정말 큰 사고를 당했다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사람들. 난 이미 한번 죽었어. 새로 받은 목숨이야. 새로운 인생을 살 거야. 야, 내가 죽을 뻔 하였는데 뭔들 못하겠냐. 이겁니다. 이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미 한번 죽었지 않느냐. 내가 한번 이미 죽었지 않느냐. 죄된 우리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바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리를 믿기 이전에 나는 이 세상에 없고 그 진리와 함께 새롭게 된 사람이 오늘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두렵습니까? 그것이 나의 죽음보다 더 두려워할 만한 일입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리는 단순하지만 그것을 삶에 적용하는 거 정말 복잡합니다. 그리고 그 복잡함은 우리 안에 혼란을 일으키고 우리는 그 혼란 속에서 두려움의 대상을 잘못 설정하곤 합니다.
이에 대하여 바울은 우리가 혼란 속에서 복음을 생각하고 그것을 통해 자기 자신을 비추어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고 회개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자기 인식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힌 자, 새로운 생명을 살아가는 자로 새롭게 인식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그러한 자기 인식을 통하여서 두려움의 대상을 극복하고 담대하게 복음이 우리를 책망하고 가르치는 바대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를 통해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믿음이란 하나님 계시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선하게 살아야 된다. 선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등의 진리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아들로 인하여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 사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복음을 통하여 내가 이미 한번 죽었고 오늘의 나는 새로운 몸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복잡하고 혼란한 시기에 나를 건지신 은혜를 생각하며 사람의 일, 사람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릴 만한 선택을 기꺼이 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입니다. 이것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얼마든지 복잡함 속에서 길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만 바라건대 우리 안에 이미 주신 그 복음이 우리의 처지를 깨닫게 하시고 더 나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나를 생각하며 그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혼란한 중에도 우를 범하지 아니하고 복음의 길 위에서 끝까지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